그래, 한번 쭉 둘러봐요.
뭐지? 뭐 밟은 것 같은데? 으, 바퀴벌레잖아.
여기 괜찮죠? 보증금 없이 월 30이면 이 정도밖에 없어.
그렇게 나는 어쩔 수 없이 바퀴벌레 소굴로 들어왔다. 어휴, 도대체 전 주인은 여기서 어떻게 산 거야? 아무리 많은 방법을 써도 바퀴벌레를 없애는 건 불가능했다. 그리고 언젠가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. 이상하네. 내가 분명 케이크를 한 조각만 먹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남았지? 뭐야? 미치겠네 진짜. 바퀴벌레도 부족해서 쥐까지 사는 거야? 아, 벌써 12시네. 빨리 자야겠다. 하, 화장실 좀 가야겠다. 어우, 갈증나. 물 좀 마시고 자야겠다. 뭐야? 케이크 상태가 왜 이래? 잠깐, 천장이 왜 저래? 뜯어져 있잖아. 여기로 쥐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확실하게 하자. 뭔가 집도 밝아진 느낌이고 이제 좀 살만한데? 천장을 막아서 그런지 바퀴벌레가 눈에 띄게 줄었다.
나는 한동안 집에 들어올 수 없었다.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바퀴벌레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이다. 오랜만에 들어온 집에는 알 수 없는 악취들로 가득했다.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라 판단했고 나는 고민 끝에 이 집을 떠나기로 했다.